시라즈 북쪽 칠십 킬로미터에 위치한 페르세폴리스. 고대 오리엔트 세계를 통일한 역사상 최대 제국 페르시아의 왕도다. 나는 이천오백 년 전에 페르시아 제국에 들어와 있는 기분이었다. 기원전 오백십팔 년 다리우스 일 세 때 육십 년에 걸쳐 세운 궁이다. 나는 모든 길은 페르시아로 통한다는 만국의 문으로 들어가 찬찬히 살펴보았다.
The Druids lived there once, they said, forgotten is the race that no one knows.
공장 굴뚝처럼 하늘로 치솟은 기둥들이 있는 곳이 아파타나 알현전이다. 아파타나는 일흔두 개의 기둥으로 세워진 궁이란다. 기둥에 파인 홈은 칠 점 오 도의 각으로 소리와 빛을 가장 잘 반사하는 물리적인 설계를 했다고 하니 놀랍다. 조각난 부조에서 페르시아 왕이 금방이라도 나올 것만 같이 생생하다. 계단 벽면에는 스물여덟 개 속국들의 조공 행렬도가 생생하게 돋을새김돼 있어 각국의 문명이 이곳으로 모여들고 있었음을 짐작케 한다.
Of light shines across the floor.
각국 사신들의 대기소인 백주의 방과 수비대 병영, 그리고 보물창고가 있었던 자리다.
Forgotten is the race that no one knows.
폐허가 된 왕궁의 터에 홀로 피어있는 민들레꽃이 세월의 무상함을 더한다. 약 이백 년 동안 세계의 중심이 되었던 페르시아는 기원전 삼백삼십 년 알렉산더 대왕의 정복에 의해 역사 속으로 사라졌다.